여러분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주의 길을 예비하라 이사야 선교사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요, 에베소서 4장 그 12절 <clears throat> 이것은 성도들을 완전하게 하고 섬기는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저는 하나님의 파수꾼, 열방을 깨우고 심판의 종으로 12, 3년 전부터 하나님께서 이 기도원 저 기도원 가서 깨우라고 하시면서 많은 기도원과 교회들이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지 않는 것을 보게 하셨고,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져 있는 상태로 자기 사역을 하는 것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중보 <clears throat> 기도를 하게 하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21절 모든 사람이 자기 일을 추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일들을 추구하지 아니하되, 자기 <clears throat> 사역 지옥 갑니다. 자기 사역을 하면서 예수님은 안 계시고 하나님의 음성도 못 듣고 사역을 하시는 원장, 목사님들이 너무나 많은 것을 너무나 많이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채 말씀을 가르치고 강대상에서 설교하시는 것을 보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 앞에는 내 기준 내 생각이 없어야 되는데, 골로새서 1장 21절 한때는 너희가 사악한 행위들로 인해 멀리 떨어져 너희 생각 속에서 원수가 되었으나. 자, 이 말 뜻은 뭐냐면요, 자기 기준, 자기 생각이 꽉 차 있어서 하나님의 기준이라고 얘기를 하면 그거를 하나님의 기준이기 때문에 두려움과 떨림으로 그거를 즉각 행해야 되는데 몇 년을, 몇 달을, 수십 번을 반복적으로 얘기를 해도 안 고쳐요. 안 고쳐. 안 고쳐요. 근데 어떻게 다음 단계를 넘어갑니까? 여러분, 저는 그 강하게 박혀있는 쓴뿌리들, 낮은 자존감, 자기 방어하는 모든 쓴뿌리들을 빼려면요, 50년, 50년, 50살이면 50년이 걸리고 40살이면 40년이 걸리고 60살은 60년이 걸려요. 단계적으로 이거를 뽑을 영적인 원리도 정확하게 알고, 또 하나는 이 쓴뿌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순종이 뭔지를 알아서 말씀이 복음으로 열리고, 또 하나 성령님의 인도와 금식, 여러 번 금식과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무엇인지 점진적으로 알 때 순종하면서 한 단계 한 단계, 1단계, 1000단계, 2000단계가 있다면 한 단계 한 단계 내가 내 기준을 내리면서 하나님의 기준에 순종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할 때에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 내적 치유는요, 기도를 많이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 무엇인지를 알 때 성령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점진적으로 뽑아지는 겁니다. 이거 싹 뽑으면요, 교만해요. 교만해. 교만. 자, 여러분, 제가 비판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분을 정죄를 하는 게 아니라 너무나 많은 분들이 이 사람을 머리를 좀 이쁘게 잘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거를 얘기를 하면 그거를 수정을 안 한다 이 말이에요. 목사님은 <clears throat> 기도를, 방언 기도를 금식을 한 20번 넘게 걸쳐서 하시고, 그리고 방언 기도를 부르짖으면서, 아, 제가 기도가 나왔으니까 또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2절. 이건 뭐냐면 완벽하게 알아야 돼요. 어설프게 알으면 지옥 갑니다. 보세요. 예수님이 <clears throat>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는데 생 손에다가 못을 박았어요. 못을 발에다가 못을 박고 옆구리에 살아있는 제 옆구리에, 예? 칼이 들어갔어요. 큰 칼이. 여러분, 근데 기도할 때 주여 주 진짜 패버리고 싶어요. 주여, 사람 의식하지 마시고 기도하십시오. 주여, 이게 기도입니까? 예? 세포 조직 조직 영이 열리려면 이 가슴에 있는 쓴뿌리를 뽑으려면요. 주여! 배에서 산기도를 하게 되고, 여러분, 자, 우리가 기도할 때 배에서 수십 번 쫙 기도하고, 그리고 오아니카나 카라마카 방언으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네. 주여하고 금식하고 회개하고 방언하고, 방언을 7시간, 10시간, 1년, 1년 몇 달을 해야 돼요. 영도 안 열려있는데 하나님의 사람을 대적합니까? 벌 받으려고 심판의 종에 심판의 종. 그리고 참다 참다가 하나님의 여기 에베소서 <clears throat> 4장 12절 성도들을 완전하게 해서 말씀 순종이 뭔지 알게 해서 휴거 세마포 입고 예복을 입고 휴거 올라가게 하려고 참다 참다 1년 2년 3년을 참다가 답답해서 권고 권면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여러분, 정말 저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종, 심판의 종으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로 100% 불렀습니다. 불렀습니다. 선교사가 아니고 선지자예요.
모르시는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 이 선지자의 말을 들으시면 물질도 풀리고요. 자, 여러분, 제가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 여러분, 지금 옷을 사서 다른 옷으로 갈아입으세요. 그러면은 순종하세요. 지금 눈앞에 있는 선지자 말도 안 듣는데 어떻게 하나님 음성의 말씀에 순종을 합니까? 기도하라고 하고 기도도 안 하시면서 여러 번 참다가 그거를 통과해야지 다음 단계를 넘어가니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의 길을 예비합시다. 주의 길을 예비합시다. 오중직임으로, 심판의 종으로, 아닌 건 아니고 올바르게 똑바로 가르치는 이사야 선지자, 주의 길을 예비합시다. 주님께서 곧 오십니다. 자, 팩트는 말씀을 100독, 200독 꼭 300독 읽으시고 매일매일 방언기도 하십시오. 그러다 보면 걸리는 게 있어요. 그럼 그 어두움을 빼내기 위해서 여러 번 반복적으로 금식을 하실 때도 있고, 또 하나 말씀을 에베소서, 갈라디아서를 반복적으로 읽고 걸리는 모든 것들은 어둠에 잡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거기에 성령의 불과 기름 부음이 들어가야 그 귀신들이 쓴뿌리들이 빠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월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사람이 말할 때 말을 중간에 자르지 마세요. 그게 월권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을 옆에서 수행, 또 디모데처럼 귀한 디도처럼 또 아무 말 없이 섬기고 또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자가 있고, 저는 앞서서 총대를 메고 선방에, 대한민국의 전방에서 외치는 종임을 천명합니다. 그리고 저처럼 열방을 깨우고 또 주의 길을 예비하고 또 선지자적인 사명과 사도로 여러 사람이 많이 있으면 더욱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만 선지자로 불렀다 이 얘기가 아니에요. 많은 선지자, 사도들이 나와서 거룩한 영으로 주의 백성을 위로하는 이사야 40장, 주의 백성을 위로하고 주님의 백성을 선택받은 사람을 빼냅시다. 자, 여기서 이사야 <clears throat> 이사야 40장, 죄송합니다. 이게 정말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 너무나 단계가 빨리 올라갑니다. 자, 하나님께서는요, 남겨진 자들을, 자, 하나님께서 그 이사야 40장에서요, 43장까지 꼼꼼하게 읽으시면 하나님께서 이 남겨진 자들을 기도원이나 교회나 애국을 하고 가면 이 남겨진 자들을 꼭 만나게 하십니다. 준비시켜서 이분들을 세마포 입혀가지고 휴거 올라가게 하시려고. 자, 명백하게 하나님 앞에서 얘기한 거고요. 자, 주의 길을 예비합시다. 이사야 선교사입니다. 감사합니다.